우리 휴게실도 지금
아,
계속 그대로 유지되고 있죠?
어, 아, 아,
그게 또 은근 쫄깃하더라고요. 들킬랑 말랑 하면서 약간 신경 쓰이면서도.
어, 어. 아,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근데 음,
그 접이식 침대를 하나 갖다 놨어.
우리 그거 써보자 그러면.
그래, 내가 그거 펴갖고 이렇게 거기에서 굴러보고 막 그랬거든?
어. 근데 완벽한 남자야 정말 자기는.
이제 주말에 쉬는 때 거기 한번 가보자, 진짜.
예. 풀코스로 내가 그 날 하루를 잡아서 다 책임질게요.
음.
또 다음 코스는 또 뭘까?
아, 조개구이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또 조개구이 또 먹어야지.
예. 아,
아, 그날 조개를 몇 번을 먹을지 내가 정말. 또 순이랑 맛있는 거 먹고 조개구이 먹고 커피 마시러 가서 내가 그거를 그 카페에서 내가 몇 시간 동안 그렇게 앉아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네.
<laughs>
아, 진짜. 사실 나도 그래요.
어, 그래.
여보세요.
어, 순이.
반장님.
어,
뭐예요?
어, 지금 그냥 있어. 집에서 그냥 빈둥빈둥.
오늘 일 마치고 집에 가면서 마트에서 김밥 재료 샀거든요?
어, 어,
김밥도 말려고요. 내가 깁스 풀렀잖아요.
어, 어,
<laughs> 양손을 이제 쓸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김밥을 돌돌 말아야지.
아, 이제 드디어 먹는 거야, 김밥?
응.
와, 드디어 먹네. 와, 나 진짜 기다렸는데.
<laughs> 오늘,
아, 근데 그거 기부스를 풀자마자 그렇게 그걸 뭘 해도 돼?
살살 움직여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음, 어,
오늘은 두 가지 할 건데, 김치 김밥이랑 소고기 김밥 할 거예요.
어, 어, 어,
아, 불고기 볶아놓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 넣고 할 건데, 이따 우리 집에 놀러 올래요?
음, 어, 아, 가야지.
음,
나 진짜 김밥만 기다리고 살았어, 진짜.
그래요?
어, 순이가 싸준 김밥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그때.
맞아. 잘 먹더라.
막 공장에도 싸가지고 와서 나 일하는 중간중간에 막 계속 먹었잖아.
음,
음,
맞아. 사람들이 내 거 맛있다고 하더라고.
어, 진짜 맛있지. 아니, 그 밥에도 무슨 뭐 양념을 하거나 그러는 건 아니지.
아, 밥에 양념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어떻게 하냐면 밥에다가 참기름이랑 소금, 설탕, 식초 그렇게 넣는 거예요.
음, 음.
네 가지 들어가요.
네 가지나.
조금씩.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맛있지. 음.
그러니까 기본 간이 그만큼 돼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나 아픈 와중에 우리 반장님이 맨날 찾아왔잖아요.
아,
그래서 김밥은 재료만 준비되면은 돌돌돌 말아서 먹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 맞아.
편하게.
아, 그러니까 내가 김밥이 참 여러 가지 재료 들어가고 진짜 맛있고 진짜 빨리 먹을 수 있고 간단히 먹을 수 있고 아, 바쁜 사람들한테 진짜 좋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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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 막 점심시간도 없이 일할 때 막 쉬는 시간에도 막 그냥 계속 먹고
예, 응,
그 점심시간 따로 없이 그냥 막 계속 일할 수 있고 막 그랬잖아, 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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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거 너무 좋았지, 진짜. 김밥이 진짜 좋지.
뭐 그렇게 준비만 되면은 금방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앞으로도 우리 만날 때 그러니까 나를 좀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고 너무 이렇게 컨디션 안 좋은데도 나를 위해 애쓰지 말고
음, 어, 어, 음, 어,
힘들면 그냥 조금만 놀고 쉬고 그렇게 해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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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이왕 같이 노는 건데 같이 재밌어야지.
아, 이미 반장님은 충분히 남자다워요.
음,
그러니까 나 만날 때 혹시라도 부담 갖는 것 같아가지고 사람이 컨디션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그런 거고 나는 그거 다 이해하거든요.
음, 어, 어, 음,
너무 부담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나를 그냥 김밥처럼 생각해요.
아이고, 저 진짜. 아, 정말 고마운 말이기는 한데, 근데, 아이, 그런 건 나는 좀 그런 것 같아.
음.
그냥 같이 재밌어야지, 그게.
아유, 충분히 재밌어요. 자기랑 놀면.
음, 아, 알았어. 나도 마음 편하게 갖고, 어, 그럴게.
음.
고마워. 이렇게 말해줘서.
아유, 내가 반장님 뭐 열심히 일하고 그런 거 다 아는데 컨디션도 내가 다 알죠.
음, 음, 어, 그, 어,
아무리 젊어도 그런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연상에 빠지면 헤어나지를 못한다는 게 이래서 그런가 보다, 진짜.
네.
<laughs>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음. 뭔지 알겠지. 막, 편안하게 해주는 거 있잖아.
응.
거의 뭐, 거의 우리 이모뻘, 엄마뻘인데, 그런 차이 나는, 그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상이랑 한번 만나면 또래들 만나기가 힘들다 그러더라고, 남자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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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다나 봐요.
그래서 내가, 그게 뭐? 막 그랬는데, 아, 순이랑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무슨 말인지 그걸 알겠어.
그러니까 좀 정리해보자면, 나도 살아온 세월이 있고 하니까 이제 남자랑 만날 때 남자 입장에서
아, 음, 아,
많이 배려를 해준다, 이해해준다, 양보한다, 뭐 그런 거죠.
어, 그런 거지.
어, 아이, 사람 관계가 오래 되려면 그런 게 필요하죠.
어, 어,
나도 어릴 때는 그런 거 몰랐어요. 근데 나이 먹고 보니까 상대방을 생각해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아,
그리고 나는 반장님이 좋아서 그런 거지.
어, 아.
내 고집대로 할 수가 있나.
<laughs> 음,
어, 우리 잘 맞는 것 같으니까.
어, 그런 거 같아. 아, 나도 막 좀 내 또래 여자친구들 이렇게 만나면은 좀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뭐 신경질적으로 나도 많이 예민하고 뭐 그런 적이 많았거든.
음, 음, 음,
근데 순이랑은 그런 일이 없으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 이게.
음.
아무리 그래도 남녀 사이인데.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무 진짜 너무 좋네. <laughs>
뭐, 그래도 조금 내가 더 살아봤다고
음,
나도 마음먹은 게 있었어요.
어,
예전에는 내 성질대로 하고 그랬었는데, 후회도 많이 했고 미안한 마음도 들고 그랬거든요.
어, 아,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아,
조금 성질 죽이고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잘 지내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맞아. 다 순이 덕분이야. 음, 음.
아이 그러고 또 우리 반장님은 키도 크고 잘생겼잖아.
<laughs> 그게 무슨 소용 있겠어.
대박이잖아요. 아니 잘생긴 사람이 일도 성실하게 잘하고 나를 이렇게 위해주고 하는데 그리고 우리 휴게실도 지금
음, 음, 아, 아,
계속 그대로 유지되고 있죠?
아, 그럼.
낮에는 뭐 여사님들 뭐 나도 잠깐 쉬는 시간에 거기서 커피 마시고 수다 떨거든요.
음, 음, 아, 그치.
어, 그래서 나도 이제 손 회복했으니까 나중에 필요하면 또 야근할 거 아니에요.
음, 아,
그러면은 우리 쉬는 시간에 또 최 여사님은 또 담배 피러 나갈 거고, 그러면 우리 잠깐 그 시간을 또 보낼 수 있는 거죠.
음, 그래. 맞아. 아, 그럼.
그게 또 은근 쫄깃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
아, 그럼요.
어머, 음,
이게 들킬랑 말랑 하면서 약간 신경 쓰이면서도, 음, 안 들키려고 도어락까지도 <laughs> 다른 거고.
어, 어, <laughs> 음.
하여튼, 재밌다, 우리.
아니, 최 여사님이 쉬는 시간 내내 나가서 뭐 담배 피는 사람이기는 한데, 그래도 혹시 들어올까, 뭐, 나도 그게 막 되게 조마조마하거든.
네. 음. 아, 사실 그렇죠.
음, 음. <laughs> 아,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근데, 음,
그 접이식 침대를 하나 갖다 놨어.
음,
어, 접는 침대. 근데 사람들이 그게 접어 놓으면 침대인지를 몰라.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접어서 내가 커튼 뒤에다가 그냥 이렇게 놓거든.
어, 아, 그럼 못 받겠다, 사람들이.
음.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거기다가 침대를 그냥 펴 놓으면 사람들이 거기 누워서 자고 막 그러니까 거기다가 그 휴게실에다가 침대를 놓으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어, 음,
어, 그래서 그냥 접었다 폈다 이렇게 반 접어서 세워 놓으면은 어, 침대인지를 몰라 그거를.
예, 예, 어,
바퀴 달려 있고. <laughs> 내가 순이 출근 안 하는 사이에 내가 준비해 놨지.
어. 아, 그래요?
어,
우리 그거 써보자, 그러면.
그래. 내가 그거 펴갖고 이렇게 거기에서 굴러보고 막 그랬거든?
어.
혹시 삐그덕삐그덕 소리 같은 거 날까 해서, 아, 그랬는데 소리 안 나더라고.
아니, 이렇게 반장님처럼 키 큰 사람이 그 위에서 <laughs> 굴러보고 소리 나는지 체크했단 말이에요?
어, 어, 막 이렇게 쿵쿵 내려앉아 보고 막 그렇게 했는데, 뭐 삐그덕 소리가 난다거나 뭐 그런 건 없어.
어, 네. 아, 정말 준비성이 철저하네.
아, 준비해놔야지.
근데 완벽한 남자야, 정말, 자기는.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너무 고맙다, 진짜.
아이, 고맙기는요.
<laughs> 응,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음, 김밥도 맛있게 싸고, 진짜.
네.
음. 아, 우리 이제, 어, 순이 복귀하고, 그렇게 해서 같이 일하고, 이제 주말에 쉬는 때, 거기 한번 가보자, 진짜.
네, 네. 예.
조개구이 먹으러.
아,
음. 와, 저번에 갔던데, 거기.
아, 좋겠다.
음, 한번 또 가자.
어, 내가 안 그래도 요번에 이렇게 팔 다치면서 이래저래 실비도 타고, 병원비 타고, 사장님 위로금 받고 그랬잖아요.
음, 어, 어, 어.
네, 지금 두둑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쏠게요. 풀코스로 내가 그 날 하루를 잡아서 다 책임질게요.
음, 어, <laughs> 아이,
나도 통이 큰 여자예요, 알고 보면.
어, 맞아.
음,
음. 아니, 내가 보면은, 순이는 젊었을 때도 그렇게 남자한테 얻어먹기만 하고 그러지는 않았던 사람 같아.
예. 그냥 뭐 그때는 뭐 남자가 주로 밥을 사면 나는 커피를 사거나 그랬고 생일 선물도 주게 되면 비슷한 가격으로 샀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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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는 뭐 큰 돈은 안 썼죠.
어. 근데 좀 나이 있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이모들이나 고모들 얘기 들어보면,
근데 뭐, 예.
뭐, 당연히 남자가 사야지, 뭐, 밥을 왜, 뭐, 그런 거, 데이트 비용을 왜 여자가 왜 쓰냐, 뭐, 막 그러더라고.
그거는 우리 엄마 세대.
음, 그러니까. 아, 그래.
엄마 세대 때는 그랬어요.
그럼 나한테 할머니 세대쯤 그 사람들이, 어, 음,
그렇죠. 예. 예. 그때는 무조건 그랬고, 여자가 돈 쓰면 그거는 어리석다고 막 그랬대요.
음, 음, 아,
우리 엄마도 아빠랑 데이트할 때 외할머니가 그러셨대요.
음,
돈 쓰지 말라고.
음, 아,
데이트는 남자가 다 내는 거니까.
어,
네 돈으로는 옷 사입고 필요한 거 사고 데이트할 때는 남자가 다 내게끔 하라고 그랬대요.
어, 어,
그래서 우리 아빠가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아빠는 돈이 없을 거 아니에요.
어,
데이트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자취하는데 그래서 돈이 없었대요.
<laughs> 그렇지.
근데 사실 우리 엄마가 외할머니가 돈을 주셨대요.
음,
옷 사입으라고.
어,
근데 그거는 꽉 쥐고 아, 돈을 낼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돈을 한 번을 안 냈대요.
<laughs>
엄마 옷 정장 사 입어야 되니까.
어,
한 번 그 얘기 들은 적 있어요, 진짜.
음,
그 시대 분위기는 또 그랬대요. 근데 요즘은 또 반반하잖아요.
어,
그리고 친구 딸내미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금방 은행 앱에서 이렇게 돈을 누가 냈다 그러면 바로바로 반대.
어, 어, 음, 어,
그래서 돈을 붙인대요. 예, 바로바로.
음, 맞아.
얄짤 없대요. 그래서 똑같이 낸다고 하더라고요. 하긴 뭐 똑같이 만나서 똑같은 거 먹고 하니까 그런 게 좋죠.
음, 어, 그렇지. 서로 부담 없고, 그것도 있어.
음,
카카오톡 엠빵도 있어.
맞아요.
어, 알고 있어? 그거?
알아요.
어, 어,
그래서 나 며칠 전에 친구네 집들이 한다고 갔다 왔잖아요.
어, 어,
그때 포장해서 갖고 왔잖아요. 만두강정이랑.
어, 어, 그래, 그래.
그때 내가 친구한테 좀 사준다고 했는데, 자기는 자기 거 계산하고 나는 내 거 계산하고, 딱, 걔도 요즘 세대 사람처럼 딱 그러더라고요.
어, 음, 음, 어.
음, 그랬어요.
와, 우리 엄마나 이모들은 그런 거 전혀 모르던데. 어, 순이는 다 아네.
뭐, 그래요. 괜찮아요.
어,
아, 조개구이 맛있겠다.
어, 그러게. 조개구이 진짜.
응. 그거랑 또 그 앞집에 보면은 튀김도 팔아요.
음,
새우튀김.
어, 어, 음,
어, 그거 맛있더라고. 그거 즉석에서 튀겨준 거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어,
그거 먹자.
그러자. 아, 내가 그리고 거기에, 어, 내 친구한테 얘기를 해봤더니 그 동네에 한번 데이트를 갔었다.
예, 예. 아,
어, 그렇게 얘기했더니 친구가 야, 거기 갔으면 그 카페를 가야지 그러면서 카페를 알려주는 거야.
음, 음,
어, 근데 이렇게 완전 바로 앞에 바다랑 막 그냥 다 보이고 전망이 되게 좋대.
그런 데 그랬대요?
음, 어, 그러면서 누구랑 갔었냐 그래서 그냥 아이 그냥 나보다 그냥 조금 나이 많은 연상녀다.
어,
그냥 그렇게만 얘기했어. 그럼 아마도 연상녀면 그런 경치 좋은 거 좋아할 거라고 그러면서 친구가 링크 보내주고 그랬어.
음, 아, 좋다, 좋다.
그래서 거기 검색해보니까 어, 너무 좋겠더라고.
거기 뭐 그런 베이커리 카페라는 뭐 그런 데예요?
뭐 그런 거야. 어.
어,
그 빵도 팔고 디저트도 팔고 커피도 팔고 뭐 그런 데인데 되게 큰가 봐, 거기가.
음, 궁금하다.
근데 바로 앞에 바다가 그냥 바로 앞이야.
오,
코앞이야.
이야, 좋다, 좋다.
어. 지금 날씨도 안 더우니까 이제 어, 거기서 밖에 자리 잡고 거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조개구이 먹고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또 다음 코스는 또 뭘까?
아, 조개구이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또 조개구이 또 먹어야지.
네. 아, 그런 거예요?
어, <laughs> 알아들었어?
네.
어, 그래야지. <laughs>
정말 그날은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서 그렇게 데이트해요, 우리.
아, 음. 그래, 재밌게 놀자. 나 친구한테 배워갖고 그거 야놀자도 깔았거든.
네. 음,
어, 나 그거는 안 써봤는데,
네.
친구가 그것도 안 써봤냐고 도대체 뭐 하고 살았냐고 막 그러면서 엄청 욕먹어가면서 배웠어.
<laughs> 거기 리조트, 호텔 뭐 그런 거 검색하는 거죠?
음, 어, 그런 거야.
맞아.
그래서 거기 그쪽 동네에 내가 거기 하나 좋은 데 하나 찍어놨거든, 찾아서.
음, 벌써요?
어,
우와.
어. 그러면은
후기도 보고 그랬어요?
후기까지는 안 받고 그냥 객실 사진이랑 거기 전망이랑 뭐 그런 것만 봤어.
음, 음, 어,
후기는 나 잘 모르겠어 갖고 뭐가 뭔지. 그거 또 후기는 사장님이 올려놓은 걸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그래서 어, 직원들이 올려놓고 막 그럴 수도 있는 거라.
맞아요, 조카들. 응. 와, 자, 그날만 기다리고 있구만, 우리 반장님이.
그럼.
이제 깁스 플러스니 이제 그냥
어, 그렇지. 그냥
종일 데리고 놀려고.
아, 그날 조개를 몇 번을 먹을지 내가 정말.
우리 무한리필 가서 그냥 아주 그냥 음, 엄청 먹고 놀고 바다 보면서 그런 거.
그렇지. 음. 음. 어,
좋아요.
맞아. 바다 보면서 그냥 있으면 정말 말없이 거기가 그렇대.
음,
내 친구가 얘기하는데
네.
그냥 같이 간 사람이랑 얘기를 안 해도 멍하게 그냥 바다만 보면서 커피 홀짝홀짝 마셔도 어, 그래도 되게 막 그냥 힐링이 된다고.
어, 아, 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바다 보고.
어, 그렇대. 어.
어, 좋다.
내 친구도 이맘때 갔었대, 거기를.
그래요?
작년 이맘때 갔었는데 밖에서 자리를 잡았는데 되게 편했다는 거야. 그 의자도 되게 편한 의자래.
네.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의자가 그냥 일반 기대고 앉는 그런 의자가 아니라 약간 흔들 의자 같은 그런 거래.
오, 어,
어, 그래서 거기서 앉아 갖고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서 의자 흔들흔들 하면서 커피 조금 마시고 또 바다 풍경 보고 있다가 뭐 막 계속 그랬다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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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냥 몇 시간을. 근데 밖 밖에 날씨가 그날 완전 좋았대.
응,
친구가 갔을 때가.
네.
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냥 옷 얇게 입고 가서 거기 앉아 갖고 몇 시간을 앉아 있었다는 거야, 그냥.
<laughs> 좋다, 좋다.
음. 너무 좋았다고 그러더라고. 예, 딱 이맘때였으니까 너도 가보라고 나한테 그래서.
음, 네. 아, 좋아요.
근데 요즘 날씨 진짜 좋잖아.
좋은 장소. 어,
밖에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기.
맞아요. 맞아.
음.
최고지, 아주 그냥.
음. 근데 거기에 이렇게 또 순이랑 맛있는 거 먹고 조개구이 먹고 커피 마시러 가서 내가 그거를 그 카페에서 내가 몇 시간 동안 그렇게 앉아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좋다. 네.
<laughs>
아, 진짜. 사실 나도 그래요.
어, 그래. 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에이, 고맙기는 우리 사이에.
음. <laughs> 그렇게 안, 그렇게 안 말해줬으면 나만 쓰레기 되는 거잖아.
우리 느낌 알잖아요. 무슨 쓰레기야.
<laughs>
에이, 다 알면서. 뭐, 그렇게 해서 그날은 그렇게 하고,
응, 아,
내가 오늘은 김밥을 빨리 말아 놓을 테니까 우리 집으로 오세요.
음, 알겠어요. 그러면 지금, 어, 아, 다 왔어?
어, 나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아, 그러면 나 진작 출발할걸.
아, 이런 시간도 좋아요. 이래저래 얘기하고.
음, 아, 김밥 말고 있는 사람 또 뒤에서 또 방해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음, 뭐,
응,
에휴, 좋다. 하여튼.
음, 그래, 알았어.
음,
나 빨리 갈게.
알았어요.
아, 음.
네.